시드니는 호주의 최대 도시이자 뉴사우스웨일스 엔에스더블유주의 주도로 아름다운 해안선과 세계적으로 유명한 랜드마크가 많은 곳이에요. 시드니 주요 정보. 대표 명소. 오페라 하우스 시드니의 상징적인 건축물. 하버브리지 등반 체험 bridge climb 가능. 본다이 비치 서핑과 해변 산책으로 유명. 블루 마운틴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국립공원. 타롱가 동물원 코알라와 캥거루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 기후. 온화한 기후 남반구라 한국과 계절 반대. 여름 백이십이월 이천오백삼십 씨. 겨울 육십팔월 팔백십칠 씨. 맛집 and 음식. Fish market 신선한 해산물 맛집. 패디스 마켓 저렴한 로컬 음식과 기념품 쇼핑. 카페 문화 멜버른만큼은 아니지만 시드니도 커피 맛집 많음. 교통. 오팔 카드 오펄 카드 대중교통용 교통카드. 페리 이동 가능 달링하버, 맨리비치 등으로 이동. 혹시 여행 계획 중이시거나 유학이민 관련 정보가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나의 말. 호주 시드니에 대해 알려주세요. 챗지피티의 말. 호주 시드니 가이드. 시드니 시드니는 호주의 최대 도시이자 경제문화 중심지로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항구 도시로 유명합니다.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브리지 같은 랜드마크가 있고 다양한 문화, 음식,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시드니 기본 정보. 위치 호주 동남부, 태평양 연안. 인구 약 오백오십만 명. 면적 약 일만 이천삼백육십칠 리. 언어 영어 다양한 다문화 배경으로 다양한 언어 사용됨. 통화 호주 달러 에이유디. 시간대 호주 동부 표준시 에이이에스티, 유티씨 십. 시드니 날씨 and 기후. 온화한 해양성 기후, 한국과 계절 반대. 여름 백이십이월 이천오백삼십 씨 해변 활동 추천. 가을 삼십오월 천칠백이십오 씨 여행하기 좋은 시기. 겨울 육십팔월 팔백십칠 씨 온화한 겨울. 봄 구백십일월 천칠백이십오 씨 꽃과 자연 풍경이 아름다움. 팁 여름에는 강한 자외선 주의. 선크림 필수. 시드니 대표 명소. 일. 오페라 하우스 시드니 아프러 하우스. 시드니의 상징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내부 투어 및 공연 관람 가능. 이. 하버브리지 시드니 하버브리지. 시드니 항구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다리.
Bridge climb 체험 가능. 다리 위에서 시드니 전망 감상. 삼. 본다이 비치 반디 비치. 서핑과 해변 산책으로 유명. 본다이 쿠지 반디 투 씨오지 해안 산책로 추천. 사. 블루 마운틴 국립공원 Blue Mountains National Park. 시드니에서 차로 약 이 시간 거리. 세자매봉 쓰리 시스터즈 전망대가 유명. 오. 달링 하버 달링 하버. 쇼핑, 레스토랑, 수족관, 박물관 등 관광 명소 밀집 지역. 야경이 아름다워 데이트 명소로도 인기. 육. 타롱가 동물원 타롱가 Zoo. 코알라, 캥거루, Tasmanian devil 등 호주 동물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음. 시드니 맛집 and 음식. 시드니 Fish Market 시드니 Fish Market. 신선한 해산물 랍스터, 킹크랩, 생선회 등. 패디스 마켓 PADDYS 마켓. 저렴한 로컬 음식과 과일, 기념품 쇼핑 가능. Pancake on the Rocks Pancakes on the Rocks. 시드니에서 유명한 팬케이크 맛집. 블랙스타 페이스트리 블랙스타 페이스트리. 인기 디저트 수박 케이크 watermelon cake. 시드니 카페 문화. 호주는 커피 문화가 발달한 나라. 유명 카페 더 그라운즈 오브 앨러그젠드리어, 메커 카피 등. 시드니 교통정보. 오팔 카드 오펄 카드. 버스, 기차, 페리, 경전철 Light RAIL 이용 가능. 일일 주간 주말 요금 상한제 적용. 일정 금액 이상 사용 시 추가 요금 없음. 페리 이용. 서큘러 키 서큐얼러 키에서 맨리비치, 타롱가 동물원 등 이동 가능. 공항에서 시내 이동. 기차 티팔 에포트 라인 약 십삼 분 시드니 공항 시내. 택시 우버 유버 약 이천삼십 분 소요. 시드니 유학 and 생활 정보. 주요 대학. 시드니 대학교 University of Sydney. 뉴사우스웨일스 대학교 UNSW. 시드니 공과대학교 UTS. 생활비. 평균 월세 약 이백삼십 AUD 일 인 기준, 지역에 따라 차이 있음. 식비 외식 시 한 끼 평균 천오백삼십 AUD. 대중교통 주간 최대 요금 한도 있음. 평일 약 오십 AUD, 주말 약 팔 AUD. 일자리 and 워킹 홀리데이. 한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직종 카페, 레스토랑, 마트, 관광 가이드 등. 최저 시급 약 이십삼 AUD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시드니에서 즐길 수 있는 축제 and 행사. New Year's Eve 불꽃놀이 New Year's Eve Fireworks.
십이월 삼십일 일 세계적으로 유명한 새해맞이 불꽃놀이. 비비드 시드니 비버드 시드니. 오, 유월경 오페라 하우스 등 건물의 화려한 라이트쇼. 시드니 마디 그라 시드니 마디 그래스. 이십삼월경 세계적인 엘지비티큐 축제. 시드니 로얄 이스터쇼 시드니 로이얼 이스터쇼. 삼십사월경 전통적인 호주 문화 체험 가능. 시드니에서 살아보기. 장점. 다양한 문화 and 친절한 사람들. 자연과 도시가 공존하는 환경. 따뜻한 기후 and 아름다운 해변. 단점. 높은 물가, 특히 렌트비. 대중교통이 한국보다 불편할 수 있음. 마무리. 시드니는 관광, 유학, 이민, 워킹 홀리데이 등 다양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도시예요.